그래도 학교를 가던 사람인데 밥을 한 번이라도 먹고 가냐? 굶고 갔다가 학교 끝나면 저녁에 밥 얻어 먹으러 다녀. 공부하느라고. 아, 그래, 안 그래? 알겠죠? 그런 학생 시절이 있었다는 거. 알겠죠? 그러니까 저 밑에 저 이해. 그럼 만사가 해결돼. 저 이해해버리면 용서할 일이 없어. 이해 안 하니까 용서할 일이 생겨. 용서 안 하니까 사랑하라는 거예요. 맞아? 사랑 위에는 원수까지 사랑하라네. <laughs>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원수까지 사랑하래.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자동차 기아처럼 올라가는 거야. 알겠죠? 그럼 우리는 행복의 바다, 기쁨의 바다에 지금 있는 거야.
네, 오늘 또
내가 난 거 봤지? 못 봤나? 월간조선에 뭐라고 했어요? 허경영 요즘 어떻게 지내나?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 우리 하늘궁 나왔어요. 이백구십 페이지에 여기 보면 허경영 이렇게 나왔죠? 그래가 또 여기 이야기 많이도 써놨다. 하늘궁 나오죠? 우리 실내. 어, 그 다음 뭐, 여 뭐 나오죠? 하늘궁 모형 또 나오죠? 여 노스웨이스도 나와, 또. <laughs> 어, 그래 이렇게 허경영에 대해서 쭉 썼더라고. 이게 왜 나왔냐? 조선일보의 사설인데 크게 나왔지. 네. 그거 다뤄주는 게 아니야, 원래가. 네. 허경영에게 물어라. 네. 나왔어, 안 나왔어? 네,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조선에 나왔어. <laughs> 내가 이걸 매달 보거든. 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십이월 달 걸 또 표지를, 난 표지 보면 끝나요. 그럼 안을 다 보는 거랑 똑같아. 내가 그렇게 상상력이 풍부해요. 그 제목만 보면 다 읽은 거야, 나는. 어, 이거 자세히 보는 일이 없어. 근데 허경영 거는 읽어봤네. <laughs> 내 거는, 내 거는 뭐라고 썼는지 내가 모르는 거야. 근데 내가 봐야지. 다른 사람 거는 제목만 보면 다 읽었어. 그 정도로 머리가 돌아간다, 이 말이야. 근데 허경영 거는 모르겠더라고. <laughs> 재밌죠? 어, 나왔어. 음.
네, 백궁에서 심판주로 오신 허경영 신인님께서 오늘의 가르침의 말씀 이해하라는 어, 우리들에게 깊은 깨달음을 주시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올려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네, 지금부터 어, 질문 시간 갖겠습니다. 먼저 영상 질문 올려드리겠습니다.